이십 번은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체 아무것도 없어요. Daddy가 said, "Viola, won't you have a glass" 할 때요. have a glass가 야, 유리잔 하나 가져라가 아니라 drink a cup이야. 한 잔 마셔. 한 잔 마시지 않을래? 바이올라가 말이다. Glance at, glance at. 얘는요, 이후에 다시 나올 건데 동의어들이 대체 첫 번째 자리가 glance at 명사, stare, stare at 명사, gaze at 명사, 그 다음 peer at 명사입니다. 엄마를 응시했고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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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at도 해. Look at도 무시하면 안 되지, 그지? 오케이? 응시했고요. 그리고 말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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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할아버지 씨, I couldn't have a glass. 그지? 빠진 거 잡을 수 있겠지? 못 마실 것 같은데요? He, he는 당연히 누구야? 할아버지야. 내가 그래서 여기까지 수업 준비를 할 때 말이다. 혹시 지칭이 되지 않을까 했는데 난데없이 아빠가 등장하지, 그치? 그래서 지칭은 아닌 것 같아. 그치? He ignored her. 그치? 그녀를 무시했고요. Put the glass. 그치? 잔을 그녀의 손에 쥐어진 거야. Ignored는 과거, put은 put, put, put. 분명히 과거형입니다. 그치? And then 그리고 another 또 다른, 당연히 another 뒤에 생략된 건 glass겠죠. 또 다른 잔을 Saint Joanna's의 hands에 put 생략된 거죠. 그죠? 여하튼 병렬이 나오는 순간 생략된 게 뭔가인지 꼭 기억해야 돼. 여긴 put이야. 오케이? 자, they all stood and raised their glasses in celebration. 그치? 기념하며 축하하며 잔을 올렸고요. We imitated. 여기서 we는 나를 포함한 애기들인가 봐. 지금 가족 행사인가 봐. 그치? 우리는 imitate, mimic, copy야. 그들을 흉내냈습니다. Glasses of milk. 그치? 즉 우유잔으로요. 몸의 흐름 이해하겠지, 그치? 가족의 행사에서 내가 바라보는 거야, 그치? 오케이? 난 애기고, 아, 나 말고, 이, 나 등장, 어, 나 말고. 그러지 말입니다. Laughing, 웃으면서요, 됐지? 자, father가 갑자기 말하죠. 그 다음 큰 따옴표 전체를 하나로 봤습니다. 그냥 여러 문장인데. To our good health, to our continuing, 지속적인, 이건 외우자. Prosperity는요, 됐지? 적자. Wealth 있죠, wealth. 그리고 그거 있지, 그치? 어우, 어우, 또 생각나. 재산이란 뜻에서 얘들아, 재산이란 뜻에서 fortunate 있지, fortunate, 됐지? 이것도 운이란 의미 말고 재산이라는 의미가 있어. fortunate, 됐지? 잊지마. 명사가 되면 재산이야. 알겠냐? 우리의 지속적인 번영을 위해서 and on this grand occasion 하면요. 이 멋진 날에 to grandfather 할아버지와 and his scientific 과학적 성취를 위해서.
선생님, 그럼 얘는? 맞아. 얘 문장 아니에요, 그냥. 오케이? Cheer up! 건배합시다. 이게 생략된 거야. 잡을 수 있어. I must admit 할 때 I는 계속해서 father입니다. 인정해요. There were times 할 때 여기 조심해야 돼. 이건 진짜 조심해야 돼. 그동안 우리는 should 생략된 문법을 많이 봤단 말이야. 언제요? 제안을 하는 insist, sugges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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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근데 이건 지금 축하사야. 축하사이기 때문에, 기념사이기 때문에 그냥 문법, 즉 문장을 쓰는 writing이 아니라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야. I must admit, 인정해야만 해요. 지금 there were times 있었다는 것을. 시간들, 시기들이요. 어떤 시기야? When절이야? A씨 내가 궁금해했던 시기야. 뭐에 대해서? 방식에 대해서. 너는 할아버지입니다. Grandfather 됐지? 당신이 그 다음 여기 생겼던 게 would입니다. 왜냐고요? Would는 과거의 습관이니까요. 보내시곤 했던. 그러니까 would 자체를 대체 빼버린 건 you'd라는 발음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말하는 중간에 나온 거라서 그래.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여기가 spent로 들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 근데 would spend를 씀으로 해서 과거 습관을 보내준 거야. 당신의 시간을 보내셨던 방식에 대해 궁금했던 시기들이 있었다는 걸 인정해요. But 그러나 you 당신은요 have proven 증명한 거야. It 그것이 그와 같은 시간들이, 그치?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위에 나와 있는 the way고요. The way의 내용은요, 당신이 당신의 습관을 보내시곤 했던 그 방식 자체가 to be all worthwhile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라는 걸 증명했습니다. 문맥 잡았지, 그치? 여기 would 집어넣는 거 조심해. Spend 현재 아니야. 절대 현재가 나면 안 돼. 그치? 왜? 인정하는 건 지금이겠지만 이 시간들은 다 과거가 뜻하는 거다. 알겠지? 시험 문제 나올 거야, 사춘아? 아니, 이거는 지금 대화문이기 때문에 여기에 어법을 주실 분들은 글이 없을 겁니다. 만약 나오면 spent 아니라 spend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특이한 거 역시 prove 됐지? 이것도 찾았다. 어디서요? 다음 사전에서. Prove 역시요. 그치? 목적어 to부정사가 됐을 때, 그치? 목적어가 목적격보 할 것을 or 하는 것을 증명했습니다의 브이파이브를 가진 동사입니다. 형식상. 민경 괜찮아? 슬슬 오지, 그치? 그분이. 오케이? We are a proud family tonight. Sing. 이건 없으니까. Harry는 started. 그치? 어, 이 Harry는 아빠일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Chorus는 노래죠. For he's a jolly good fellow라는 노래를 시작했고요. And then led them이야. Led them 이끌었죠. Lead, led, led. 됐지? Lead, Led 이끈 거야. Led 모두를요. In giving three cheers 할 때 세 번의 건배를 하는 것에서요. 문맥에서 어려운 거 없고요. 조심할 게 이겁니다, 친구들. 잊지 마. 이것도 잊지 마. Festive는요, 백 퍼센트 형용사입니다. 축제적인이고요. 얘를 명사로 고치는 건 알입니다. 그래서 우리 festival 있죠, 그죠? 하면 축제가 되는 거고요. 그치? Calm and peaceful skip. Sorrowful은 슬픈. Solemn 하면요, 그치? Solemn 하면요, 엄숙한이라는 뜻이고요. 그 뒤에 있는 단어 헷갈리지 말자. Sacred 하면요, 신성한이라는 뜻이고요. 뭐랑 헷갈릴지 알겠지, 니들이? 신성한 말고 versus 뭐랑 헷갈려? Scared죠. Scared. Scared 알지, 그치? 두려운, 무서운, 그치? Frightened, fright, F R I G H T E N E D, frightened와 동의어되는 놈입니다. Dangerous, urgent, skip. 일에서 이십 번 넘어갈게요.